이설님 힘도 세요. 로이조 한 손으로 들던데. <laughs> 그 오빠는 누구나 한 손으로 들 수 있어. <laughs> 노린이랑 성대결절도 노래한 거 있잖아, 같이. 유튜브에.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어. 나는 되게 내가 순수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약간 평균적으로 A, B, C를 봤을 때 난 B 정도? B에서 C 정도? 놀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되게 바보가 된 순간들이 많더라고. 내가 어? 나 되게 순진한 사람인가? <laughs> 라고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많더라고. 자, 그냥 나도 즐겨야지 하고 지금은 연애를 안 하는 거예요. 설이 누구가 데려가려나. 난 되게 단순하다, 오빠. 난 그냥 나한테 잘해준 사람이면 돼. 내 이상형은 그게 하나야. 돈 많은 사람도 필요 없고 나한테 잘해주고 나만 보는 사람이면 돼. 그게 어떻게 생겼든 돈이 많든 없든 그런 거 상관없어. 근데 지금까지 그런 사람 하나 못 만난 게 난 너무 웃기더라고. 나 진짜 내 주변 사람들은 그러거든. 눈이 진짜 낮대, 나한테. 남들이 생각하는 못생긴 사람, 뭐, 뚱뚱하고 못생기고, 뭐 능력 없고, 이런 사람들을 진짜 많이 만났거든. 근데 이렇게 사람을 보는 눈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내 사람을 못 찾은 걸 보면은 내가 되게 불쌍한 것 같아. 난 나한테만 잘해줘도 되게 괜찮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반 이상 먹고 들어간 사람이야. 되게 단순하거든. 그래서 그 사람 이제 깊게 보는 건 어른들한테 어떻게 하나, 성실한가, 이런 거. 근데 그렇게 다 해도 지금까지 좋은 사람 못 만난 거 보면 내가 전생에 지은 죄가 많은가 봐. 난 진짜 내한테 잘해준 사람들은 진짜 간슬게 다 빼주거든.